부분을 운반하기 때문에 부재가 중량이지만 또 부재도 사이즈도 큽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박이라 그러잖아요. 운반할 때 이탈되지 않도록, 떨어지지 않도록 묶음 조치를 간결하게 체인 블럭이라든가 와이어로프라든가 이런 부분을 이용해 가지고 단단히 고정한 다음에 운반을 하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도로 사정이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만큼 평탄하지 않을 수 있잖아요. 또 현장이 공사장으로 진입할 경우에는 굉장히 비포장 도로라든가 또 도로 상태가 덜컹거리는 부분도 발생할 수 있으니까 이동하다 보면 덜컹덜컹거려 가지고 이 고박 상태가 굉장히 텐션을 받아가 있어요. 이거는 제가 실질적으로 현장에서 경험했던 사례인데, A 근로자가, 그러니까 운전원이었어요. 이 사람이 운전원이 이제 현장에 도착해 가지고 고박 상태를, 철골빔이 묶여 있는 거를 풀기 위해서 얘를 딱 푸니까 힘을 받고 있던 이 부재가 탕 하는 소리와 함께 툭 떨어졌어요. 그래서 근로자가 협착되는 재가 있어요. 그래서 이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현장에 대부분 이제 계실 수도 있고 또 현장에 가실 수도 있는데, 현장에 반입된 철근이라든가 철골이라든가 부피가 큰 어떤 부재를 내릴 때는 이 부재가 내리는 쪽에서 작업을 하면 안 된다 이거죠. 예. 충분한 이격거리를 둔 상태에서 작업을 한다든가 또 지게차를 포크발로 떨어질 부재 같은 경우에는 누른다든가 아니면 살짝 그 발을 끼워 가지고 떨어지지 않도록 한 다음에 고박을 푸는 그런 부분도 하나의 여러분들이 현장 관리하는 팁이 될 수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제 공장 제작이 다 완료되고 현장까지 다 운반을 했습니다. 안전하게 현장까지 운반하고 현장에서 철골 부재들을 1번 부재부터 10번 부재까지 다 이제 순서대로 다 하역을 해가지고 고임목을 받치고 하역을 다 완료했습니다. 하역을 다 완료한 상태에서는 이제 현장 세우기가 들어가잖아요. 현장 세우기는 먼저 현장 세우기 준비, 운반해가지고 자재를 다 보관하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기초 앵커 볼트를 매립을 합니다. 물론 이 기초 앵커 볼트는 철골 부재를 현장에 받아놓고 반입해놓고 이렇게 매립을 하지 않습니다. 공장 제작이 되는 순간에 현장에서는 기초 콘크리트가 타설되기 때문에 그때 벌써 기초 앵커 플레이트는 다 매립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순서가 병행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병행하는 이유는 뭐 공기 단축이라든가 충분한 시간을 벌기 위해서 그렇게 진행을 합니다. 기초 앵커 볼트는 기본적으로 한 4개 정도가 설치됩니다. 근데 8개, 6개, 그 이상, 4개 이상으로 앵커 볼트가 설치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한 4개 정도를 설치하는 사진을 준비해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요 앵커 볼트는 지금 실질적으로 보이시는 부분이 이제 이렇게 요 지가 플레이트, 그죠? 예. 요 플레이트를 잡아주는, 앵커 볼트를 잡아주는 요 플레이트 판이 있어가지고 하부는 이렇게 안 보입니다만은 지금 앵커 볼트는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예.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를 이해하시면 돼요. 요 철판이 왜 필요하냐? 앵커 볼트 4개가 간격과 요 간격이 정밀해야 되잖아요. 왜? 공장에서 기둥에 하부 플레이트가 구멍이 뚫려 오잖아요, 우리가. 그 구멍이 뚫려 왔는 거를 여기 제대로 맞추기 위해서는 요 앵커 볼트 간격이 움직이지 않아야 되죠. 그죠? 콘크리트 칠 때나 아니면 양생되는 중에 움직이지 않아야 되니까 요 판이 필요합니다. 움직이지 않도록, 견고하게 간격이 유지되도록. 그 다음 두 번째는 요 앵커 볼트가 지금은 노출돼 있잖아요. 이렇게 나사산이 보이죠. 나사산이 보입니다. 요 나사산은 테이프나 비닐로 이렇게 감아줘야 돼요. 지금은 이제 감기 전에 사진을 준비한 겁니다. 콘크리트 타설하기 전에. 왜 그러냐면 콘크리트 타설하다 보면 요 나사산이 전부 다 콘크리트에 묻어가지고 요걸 제거를 해야 되거든요. 제거를 하다 보면 망치로 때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망치로 치면 앵커 볼트가 휘어진다 이거죠. 규격이 안 맞을 수가 있어요. 굉장히 정밀한 공사인데 그래서 테이핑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요거 하나 팁으로 가져가시면 되고요.
또 하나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이 앵커 볼트는 콘크리트 타설할 때 움직이지 않도록 용접을 합니다. 용접을 할 때 요 주의점이 있어요. 용접할 때 주건, 주철근에다가 용접을 하시면 안 돼요. 지금 요 자리가 어떤 자리예요? 우리 철근 콘크리트 배웠잖아요. 보, 빔이잖아요. 가장 힘을 많이 받는 보. 보 주철근에다가 지금 보면 용접을 다 했죠. 용접을 한 게 아니고 이 플레이트를 용접하기 위해서 우리 아크 용접기 있잖아요. 아크 용접기에 이제 처음에 용접봉을 대면 용접 불꽃이 잘 안 튀니까 어디에 철근에다가 대면서 지지직 지지직 하면서 하는 부분이 있잖아요. 이러한 부분도 주철근에 하지 못하도록 현장에서 주철근에는 이런 행위를 태그 용접을 못하도록, 그리고 시험으로 스파크가 일어난지를 하는 부분도 못하도록 현장에서 관리를 해줘야 돼요. 왜? 주철근은 이 아크 용접기를 대는 순간에 고온 1300도, 1500도 정도 순간적으로 온도가 올라와요. 그럼 이런 부분은 나중에 철근의 치명적인 결함으로 발생할 수가 있다 이거죠. 열을 받은 철근은 열을 받으면 변형이 일어나잖아요. 그죠? 그 부분이 취성 파괴가 연성을 갖고 있는데 취성 파괴가 일어날 수 있잖아요. 취성 파괴는 어떤 부분이에요? 취성은 얼음 깨졌을 때 딱 똑깍 부러지는 거 있잖아요. 엿가락이 똑깍 부러질 때 힘을 줬을 때 부러질 때 딱 부러지는 거. 이런 취성 파괴가 일어날 수 있는 게 이런 부분에 열을 받으면 취성 파괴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전부 다 결함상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기 위해서 이 사진을 준비했는데 이런 부분은 현장에서 철저하게 좀 관리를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하부의 앵커볼트를 용접할 때도 주철근에다가는 용접을 하지 못하도록 후프건이라든가 넛건이라든가 보조철근에다가 용접하도록 그렇게 해야 돼요. 왜 용접을 안 하면 이 부분이 철선으로만 결합하면 이게 움직이면서 다 이탈되어 가지고 나중에 기둥부재가 조립할 때 애를 먹습니다. 이게 애를 먹는다는 거는 그만큼 잘 안 들어가 가지고 잘 안 맞아 가지고 이동시키고 다시 구멍을 뚫고 하는 부분이 발생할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참고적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설명이 좀 길었네요. 예. 세 번째로 상부 고름질입니다. 상부 고름질은 이 부분에 이제 고름질이 나는데 기초 콘크리트가 이렇게 이제 쳐졌어요. 기초 콘크리트가 앵커볼트는 이렇게 매립되어 있죠. 그죠?
지금 이제 기둥 부재가 공장에서 제작되어 가지고 이렇게 설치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요 기둥 상부가 평활도가 콘크리트 타설했으니까 안 맞잖아요. 여기에 고름질을 한다 이거죠. 몰탈로 이렇게 수평을 매끈하게 수평을 잡는다는 얘기죠. 그게 이제 상부 고름질이라 그래요. 고르기 고름질. 고르는 작업을 이제 고름질이라 그래요. 네, 현장에서. 그래서 고르기 작업을 한다. 이게 상부를 어디 기초 상부를 몰탈로. 오늘 글씨가 잘 안 되네요. 이해 좀 해주세요. 몰탈로 고름질을 딱 하는 거예요. 그러면 기둥 요 아랫부분 철골이 와서 만날 때 밀실하게 만나겠잖아요. 그죠? 그 작업을 먼저 선행적으로 한다. 예. 그 다음에 네 번째로